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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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이게 서- 오늘 할 일, 할 곡이죠? 뭔가 쳐볼게요. 아이고, 아, 추워. 아침 먹어야지.
전반적인 교육의 내용이 공통적인 커리큘럼도 있습니다.
오늘의 점심은 오삼불고기. 홈플러스 지금 원플원 하길래 한번 사와봤어요. 아, 진짜 딱 일 인분 들었구나. 살짝 초라해 보이지만 맛있겠다. 맛있겠다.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과자 아니라.
유통기한이 오늘까지. Good. 두부 반모, 야채들, 물 이백 밀리리터, 가스 켜고, 불 켜고. 어! 고기 안 넣을 뻔했네. 이거 오삼겹인데. 고기.
어! 간장 소스 안 넣을 뻔했어. 된장찌개인데. 깔깔깔 완성. 아니 밥 이색 아닙니다. 이색. 밥이 왜 이렇게 검해 보이냐? 이거 밥 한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콘플러스 된장찌개. 음. 좀, 좀 약간 된장이 인사하고 도망간 느낌? 그래도 먹을만하네요. 오늘도 과제를 해야죠. 지금 고민 중인 건 재즈를 들을까 클래식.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거 올리브영에서 맛있어서 일 킬로그램 시켰어요. 짱 맛. 이걸 어떡하지? 째로 뒤집어야 되나? 밥, 양배추 쌈, 김치, 두부, 전, 그리고 밥 친구는 티원 경기 운타라. 피아노 연습하러 왔습니다. 지금 부활, 그러니까 고난주간이라 노래가 어렵습니다. 오늘의 아침은 오나오입니다. 오트밀이랑 요거트랑 뭐 초코 해가지고 넣어놓고 조금 더 아작을 엥? 벌써 꽉 찼네. 음! 제 사과는 손질 다 해서 지상통에 넣어주고요. 피낭시에 커피 and 숙제 과제? 책상에 앉은 거는 아홉 시 반인데 한 게 없음. 근데 피낭시에는 반이나 먹음. 아, 엄마 보고 싶다. 들어가! 죽입니다. 추워서 죽 먹으려고요. 짜라란.
음! 겉에 발린 초코는 약간 진하기보단 단 느낌이고 안에 있는 초코 아이스크림은 약간 찐득하기보다는 약간 폭신폭신한 느낌? 음, 맛있네요. 대만에서 사온 까르푸 홍차입니다. 됐다. 이제 피낭시에 마지막에 피낭시에 없음. 여기에 디저트 포크 따윈 없어서 일반 약간 파스타 먹는 포크? 메이플로 갈게요.